네, 저 하면 되겠죠? 네. 어, 어제 얘기하고 또 오늘은 이제 두, 둘째 날 얘기를 하는 거라 무슨 얘기를 해야 될까 곰곰이 어제 누워서 생각을 해봤는데 사실 지금까지 정리가 안 됐어요. <laughs> 네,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어, 어제 충분히 하고 싶은 말도 했던 것 같기도 한데 전달이 됐는지 또 네? 뭐라고요? 아, 아, 뭐야, 아, 네. 어제, 어제 못 왔다고? 아, 미안해요, 미안해요. <clears throat> 어, 근데 항상 같은 것 같아요. 항상 여러분들 어, 이렇게 자리를 지켜주시고 항상 응원해주시고 뭐, 뭐 항상 저희가 없을 때도 계속 보이진 않지만 응원해주시고 멀리서도 그리고 항상 그런 마음들이 항상 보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어, 이제 안 보이지만 꾸준히 준비해 나갈 수 있었고 그리고 그런 결과들이 또 하나씩 점점 더 눈에 보이고 오늘 같은 날도 그렇고 그렇게 힘이 돼서 어, 또 이렇게 콘서트도 하고 또 오늘 또 신나게 놀았으니까 또 앵콜 콘서트도 하고 어, 어, 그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보내주는 응원이 다 모두가 의미가 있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었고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 하고 싶었고요. 이게 또 그런 것 같아요. 저는 좀 항상 늘 어렸을 때부터 말보단 좀 행동으로 보여줘야 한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기 때문에 항상 늘 꾸준히 하려고 했고 행동으로 보여주려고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뭔가 항상 이쯤 되면은 딱 무슨 말 해야 되지 하면서 고민이 많긴 한데 어, 여러분들이 마음으로 항상 <clears throat> 느끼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보내는 메시지 항상 마음으로 느끼고 있으니까 항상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또 이거 조금 개인적인 얘기긴 한데 또 작년에 제가 또 이제 뭐 앨, 솔로 앨범 하고 또 올해 또 이제 벌써 일 년이 지났는데 또 이제 새로운 저를 알게 되신 분들한테는 이제 또 비에이피로 또 이렇게 오게 된 게 또 생소할 수도 있고 또 여러 가지 뭔가 제가 삼월에 또 솔로 나온다 약속을 했었는데
비에이피세요? 비에이피예요?
비에이피요?
아, 장난 아니죠.
왜요? 제가 뭐라고 했어요? 비에이피라고 했어요? 비에이피가 뭔데요? 아, <laughs> 아 브이피. 아,
예, 그, 예, 예, 맞아요.
아, 아, 뭔지 알아요. 네. <laughs> 아, 음, 아, 아무튼 저한테는 뭐 다 모두가 소중한 거 아시죠?
아주 센스가.
그래서 또, 또 개인적으로 또 문워크들한테는 또 미안한 마음도 있고 또 그런 문워크들에게 자신은 있었어요. 우리가 다시 뭉쳐서 나왔을 때 어? 괜찮은데? 어? 형들 잘생겼는데? 이럴 거라는 걸 알고 있었지만 네, 근데 그래도 오래 기다리게 해서 또 미안하고 또 꼭, 어, 솔로로도 멋진 모습 많이 보여드리고 저는 이번에 모이, 우리가 모이고 나서 어, 조금 더 자신감도 많이 생기고 정말 진짜 내 꿈을 위해서 한 발 더 자신 있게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정말 오늘 어, 이 순간 너무 소중한 순간이고 행복한 순간인 것 같아요. 모두 뭐 멤버들 그리고 또 엠에이 또 여기 엄마 또 형도 아마도 왔, 왔을 텐데 모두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